야, 너 뭐 하는 거야? 그냥 받으려는 거야.
왜요? 뭐 어때서요?
구백 원 짱대낙 모르냐?
구글의 짱대낙 닷 컴, 주소창에 짱대낙 닷 컴.
바로 사이트 뜨잖아. 수크 제한도 없고 스물네 시간 문의사항까지.
신속정확 안전한 짱대낙 많은 이용 부탁해요.
졸라게 싸다스 씨발.
오늘도 강장효율 좋은 강화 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 오늘 때려볼 아이는 방탄 베컴.
귀속 풀려서 겁내줬다.
거래량도 준수하다. 일카 구매해주고
이카 재료 사주고 이카 갈 때는 백육 한 장 확률은 육십칠 퍼센트.
매일 강장 추천 매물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대낙은 짱대낙 닷 컴으로.
나이스한데?
삼카 재료 사주고 삼카 갈 때는 백사 다섯 장 확률은 칠십오 점 삼 퍼센트.
스케줄 신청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윱니버스로.
호로로로로를 좋다구나.
마지막 재료 사주고 사카 갈 때는 백오 다섯 장 확률은 사십사 점 육 퍼센트.
데이비드 베컴 원트 가자.
졸라게 잘생긴 베컴한 원택 가자.
대리는 갓대리로.
졸라게 달달달아 씨발.
이렇게 백육십육억에 팔아주면 일 트 육십사 점 육억 이득, 이 트 사십일 점 오억 이득, 삼 트 십팔 점 사억 이득, 사 트 마이너스 오억이다. 난 오늘은 은카 바로 간다.
잉글랜드 레전드 베컴 과연.
은카 원택 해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맛있다 씨발.